물리투 들어간다. 집중! 저는 LG에너지솔루션 소형셀 개발 품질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손희빈입니다. 저희 팀은 개발 단계에서 배터리의 성능, 안정성을 검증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풀어볼 문제는 6월 모의고사 15번 문제, 축전기 관련된 문제를 풀어볼게요. 축전기는 전기 포텐셜 에너지를 저장하는 회로 부품으로서 우리 회사가 사업하고 있는 배터리와 에너지를 저장한다는 점에서 공통점을 갖고 있어 제가 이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사실 실생활에서 많이 볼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 역시 공부할 때. 하지만 현업에 막상 들어가니까 축전기가 회로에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터치스크린 역시도 축전기가 작동되는 원리이고, 지금 저를 촬영하고 있는 조명에서도 축전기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마 고등학교 과학 공부를 하다 보면 이거를 어디다 써먹지? 라는 생각을 많이 할 텐데, 생각보다 실생활에 많이 쓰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알고 공부를 하면 좀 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 듭니다. 그럼 문제 들어가 볼게요. 축전기 문제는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 첫 번째, 축전기에 저장되는 전하량 Q는 CV, 전기 용량 곱하기 전압, C는 유전율 곱하기 D분의 A. 세 번째, 저장된 에너지 2분의 1 QV. 그러면 이 세 가지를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볼게요. 가에 저장되는 전하량 Q는 CV라고 합시다. 여기서 유전율과 사이의 간격을 바꿨어요. 여기서 바뀐 게 3 입실론 0 곱하기 2D분의 AV. 결국 기존 축전기보다 유전율이 2분의 3 입실론 0 D분의 A V가 됐으니 결국 나에서가 가에서의 2분의 3배가 맞다. 두 번째, 축전기 양단에 걸린 전압을 물어봤네요. 그러면 바뀐 전기 용량 2분의 3인 걸 봐서 다시 걸리는 Q equal CV가 결국 2분의 3C 곱하기 V prime이 되었다. 그러면 V prime은 3분의 2 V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디귿, 축전기에 저장된 전기 에너지는 QV다. 한번 구해볼게요. 2분의 1 QV에서 저희가 이미 구해놨죠. 기역에서 나에서는 가에서의 전기 용량이 2분의 3배이다. 구하면은 2분의 1 곱하기 2분의 3 Q 곱하기 V 해서 4분의 3 QV가 됩니다. 즉 디귿 QV가 아니라 4분의 3 QV가 된다. 그래서 답은 3번 기역 니은입니다. 오랜만에 문제를 풀어봤는데 그 힘들었던 고3 시절들이 떠오르더라고요. 끝까지 자기 자신을 믿고 공부를 하다 보면은 좋은 성적은 뒤따라올 것입니다. 전국의 모든 수험생 파이팅!